저희 에어뉴질랜드 탔는데요. 비행기 되게 좋아요, 그쵸?
네.
아까 저희가 아시아나 타고 왔었을 때랑 퀄리티가 달라요.
1, 2, 3, 4. JJ Couple JJ Couple JJ Couple
Jonty and Jane.
보시면 완전 좋아요. 아까 보는 건 진짜 한 90년대 같았는데 선명도가 엄청 다르고 여기 USB 포트도 있고 여기 이어폰에 저기 보면은 와, 전기 충전하는 충전기도 있어요. 대박. 진짜 완전 좋아요. 그리고 네, 여기 그냥 분위기나 약간 조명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에어뉴질랜드 감탄합니다. 너무 좋아요. 어쨌거나 11시간을 타고 가야 되니까 저희는 11시간 동안 이 비행기를 타고 요새 보니까 딱 보아하니 뭐 볼 것 영화도 많을 것 같고요. 게임도 있고 또 이불도 주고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좀 편히 잤다가 뭐 영상 편집도 했다가.
늦은 줄 알고 뛰어왔는데 다행히 늦진 않았어요.
네. 아니 분명히 비행기가 8시 15분 비행기였거든요. 근데 7시 35분부터 이제 타기 시작한다 그래서 저희는 한 7분 정도 늦게 그냥 햄버거 먹고 있었는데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다 타 있어서 저희 늦은 줄 알았는데 아직 출발도 안 하고 그냥 괜히 혼자 죄인 된 것 같아가지고 우리 늦어서 출발 안 한 것 같았는데 그런 건 아니었더라고요. 어쨌거나 네, 늦지 않게 민폐 한국인 되지 않고 비행기 잘 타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뉴질랜드 도착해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네, 에어뉴질랜드 타서 네, 이제 기내식을 먹고 있어요. 보이시는 기내식. 네, 기내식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저는 비프를 시켰고요. 네, 우리 정은이는 치킨을 시켰어요. 네, 있지도 않는 멜론 주스 달라고 하면서 네, 오렌지 주스 먹고 뭐 애플 주스랑 여기에 막 디저트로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도 나오고요. 뭐 초콜릿 케이크 같은 거, 빵은 뭐 필수고 이렇게 샐러드랑 네, 간단하게 밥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게임도 열심히 하면서 놀고 있다가 네, 밥때가 되어서 밥을 좀 맛있게 먹어볼까 합니다. 네, 저희 좀 참 그래도 기내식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맛있는 기내식을 한번 또 잘 먹고.
JJ 커플.